떡볶이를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길거리 음식 중 하나인 매콤달콤 쫄깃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으면 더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떡볶이는 한국 어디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는 진정한 소울 푸드인데요. 집에서도 놀랍도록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한국의 활기찬 맛을 여러분의 주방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준비도 간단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요리할 준비 되셨나요? 맛있는 추억을 함께 만들어봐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의 떡볶이를 만들기 위해 신선한 재료들을 하나씩 모아볼까요? 준비하는 과정부터 설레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가장 중요한 떡볶이 떡 450ml 준비해주세요. 쫄깃한 식감이 요리의 핵심이죠. 그리고 깊은 맛을 더해줄 물 또는 멸치 육수 4컵, 매콤함을 책임질 고추장 3큰술도 필요합니다. 고춧가루 1큰술과 간장 1큰술을 더해주면 감칠맛이 살아나요. 여기에 설탕 또는 물엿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을 넣어 달콤함과 풍미를 더해줍니다. 어묵, 썰어놓은 양배추, 대파도 준비해주세요. 이 재료들이 들어가면 식감과 맛이 훨씬 풍부해져요. 만약 떡이 냉동 상태라면 따뜻한 물에 20분 정도 담가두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재료를 미리 준비해두면 미장플러스 요리가 훨씬 수월해져요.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먼저 냄비에 준비한 육수를 붓고 중불에서 천천히 끓여주세요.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깊은 맛이 우러나와 요리의 기본이 됩니다. 이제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그리고 설탕 또는 물엿을 넣어주세요. 이 재료들을 잘 저어가며 완전히 녹여주면 매콤달콤한 양념장이 완성됩니다. 불린 떡을 넣고 실쇼 1, 5분간 가끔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떡이 양념을 머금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천천히 익혀줍니다. 어묵과 양배추를 넣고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5, 7분 더 끓입니다. 채소와 어묵이 양념에 잘 어우러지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과 대파를 넣고 1분만 더 끓이면 풍미가 한층 살아납니다. 소스가 걸쭉하고 윤기 있게 모든 재료를 감싸면 완벽한 떡볶이가 완성된 거예요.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어주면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여 맛이 더욱 깊어집니다. 이제 여러분이 직접 만든 떡볶이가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따뜻할 때 바로 맛있게 즐겨보세요.
저 활기차고 윤기 나는 떡볶이를 보세요. 방금 완성된 따끈따끈한 떡볶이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모습이 정말 먹음직스럽죠. 떡은 쫄깃하고 소스는 매콤달콤하며 한 입 한 입이 정말 편안함을 줍니다. 매콤한 향이 코끝을 자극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을 감싸줍니다. 맛을 보고 취향에 맞게 조절해보세요. 더 맵게, 더 달콤하게, 원하는 대로 양념을 추가해도 좋아요. 더 맵게, 더 달콤하게, 아니면 삶은 달걀을 추가해도 좋아요. 치즈나 어묵을 넣어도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집에서 요리하면 여러분의 취향에 딱 맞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원하는 재료를 마음껏 넣고 나만의 레시피로 완성해보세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한국의 맛을 함께 즐겨보세요. 함께 먹으면 더 맛있고 추억도 쌓일 거예요. 즐거운 요리 되시고 맛있는 떡볶이 드세요. 오늘 만든 떡볶이로 특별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